왜 안 뜨지? 어, 됐다, 됐다, 됐다.
네, 그, 그 링크 한번 뿌려주세요. 다시 한번. 네.
아니면 여기 좀 서시겠어요? 어차피 아홉 명 정도니까.
아, 썸네일 막 엄청 좋은데.
처음 해봐. 그냥 아니 아니 여기 한 분, 여기 한번 피켓 들고 서시면 서시면 될 것 같아요. 피켓 들고 서달래. 이거 하나만 하나만 갖고 가고 이거 혹시 피켓 있으면 해주시고 사진만. 아, 저기 서셨네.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아홉 명 맞춰야 되니까. 아. 네, 기자회견 지금 준비가 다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기자회견을 좀 시작하려고 하고요. 네. 어, 오늘 기자회견은 지금 제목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유기홍 국회의원님의 장애인 평생교육법 발의를 환영하며 연내 법안 통과를 촉구합니다라는 이름으로 좀 진행되는 기자회견입니다. 그 장애인 평생교육법안 법안, 법안이 발의되어서 이것을 환영하고 제정 촉구를 기대하는 지금 기자회견을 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전국장애인 야학협의회 이학인이라고 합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네, 오늘은 사월 이십이일 장애인의 날입니다. 그 저희는 장애인 차별 철폐의 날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 이날은 장애인의 차별, 차별의 문제를 제기하고 인권을 쟁취하는 날로서 저희가 항상 이렇게 기념을 해왔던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국회 본청 앞에서 지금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그 유기홍 국회의원님, 유기홍 국회 교육위원회 위원장님께서 장애인 평생교육법안을 발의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 발의 좀 해주셔서 여기서 저희가 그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유기홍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 발의해 주신 장애인 평생교육법안은 그 되게 굉장히 선진적인 내용을 좀 담고 있습니다. 그 장애인 평생교육법에 대한 특별법으로 제정함으로써 장애인에게 폭넓은 평생교육을 보장을 하고 이로 인해서 장애인의 기초학력과 장애인의 그 개, 자립생활을 위한 계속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유기홍 의원님께서 직접 참여해 주시기도 하셨는데요. 너무 감사드리면서 이제 첫 번째 발언으로 좀 들어보고자 합니다. 유기홍 국회 교육위원회 위원장님의 발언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회 교육위원장을 맡고 있는 유기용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월 이십일 오늘은 장애인의 날입니다. 장애인의 날을 맞아서 장애인들의 학력을 신장하고 또, 어, 사회, 문화, 예술 활동 등 평생교육 참여 기회를 늘리기 위한, 어, 평생, 장애인 평생교육법을 대표 발의하게 됐습니다. 법안을 꼼꼼하게 검토하느라고 사실 사흘밖에 시간이 없었는데도 저를 포함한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 또 야당인 국민의힘, 정의당, 또 열린민주당, 기본소득당, 무소속 의원님들까지 오십 명 가까운 분들이 발의에 동참을 해주셨습니다. 아마 시간이 조금 더 여유 있었으면 과반이 훨씬 넘는 의원님들께서 아, 발의에 참여하실 수 있었는데 아, 좀 아쉬운 생각은 있습니다만 사월 이십일 오늘 장애인의 날이라는 상징성을 고려해서 오늘 아, 대표 발의하게 됐습니다. 장애인들의 교육 현실을 좀 살펴보면 비장애인들과의 교육 격차가 대단히 심각합니다. 전체 장애인 이백오십만 명 중에서 과반이 넘는 백사십만 명이 중학교 졸업 이하의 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평생교육 참여율도 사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해서 비장애인 평생교육 참여율 사십오 퍼센트의 십분의 일에 불과한 형편입니다. 그래서 아, 장애, <clears throat> 장애인들의 평생교육 기회를 확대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시설, 예산을 확대할 수 있는 장애인 평생교육법을 오늘 대표 발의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장애인들이 아, 평생교육 기회를 확대할 수 있고 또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기회도 더 확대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clears throat> 교육 격차를 해소해서 사회 통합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장애인 정책이 상당한 진전을 본 것은 사실입니다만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 주셨던 전국 장애인 철폐연대, 또 전국 장애인 부모회, 또 야학연합회를 비롯한 아, 대표님들과 오늘 함께 기자회견을 가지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장애인들에게 여러 가지 필요한 권리들이 있습니다. 우리 박경석 대표님 같은 경우 그동안 장애인 이동권을 위해서도 오랫동안 많이 노력을 해주셨지만, 저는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이 교육받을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장애인 평생교육법이 조속하게 통과돼서 장애인들에게 더 넓은 교육의 기회가 부여될 수 있도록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clears throat> 마지막 두 가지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애인들에게 교육은 생명입니다. 장애인들에게 교육은 권리입니다. 이 두 가지 말씀을 잊지 않도록 국회에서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유기홍 교육 그 국회 교육위원회 위원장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그 장애인 평생교육법에 대해 취지에 대해서 되게 굉장히 잘 설명해 주셨던 것 같고요. 그 국회, 교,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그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에 힘을 쓰시겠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국회의원님도 좀 오셔가지고 저희가 좀 구호를 외치고 좀 하려고 하는데요. 같이 뒷구호를 좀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애인에게 교육은 생명이다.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장애인에게 교육은 권리이다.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네, 이제 두 번째 발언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협의회 최용기 회장님의 발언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협의회에서 활동하는 최영기입니다. 어, 먼저 유기홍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장애인들도 비장애인과 같이 교육 현장에서 학습하면서 성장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장애인의 현실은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육은 권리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그 권리가 장애인들에게 보장이 되고 있는가를 봤을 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장애인들은 이미 평생교육법이 있지만 이 평생교육법 안에서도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장애를 고려하지 못한 그런 교육의 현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유기홍 의원님께서 장애인 평생교육법을 발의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걱정이 됩니다.
이 법이 과연 올해 통과가 될 수 있을지, 정말 올해 특히 십이월 삼일 날 세계 장애인의 날을 맞이해서 이 법이 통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더 이상 장애인들이 교육받지 못하는 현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성장하면서 내 집 가까이에 있는 학교를 다닙니다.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이렇게 다니고 있지만 장애인들은 배움의 기회에서 그러지 못해 왔습니다. 같이 활동하고 있는 장애 여성 활동가는 이런 말을 합니다. 학령기 때 제일 듣고 싶었던 말이 공부해라, 공부해라, 그 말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장애 여성은 학교를 다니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학교에 간다고 하면 네가 배워서 뭐 할 건데라고 핀잔을 두었습니다. 하지만 교육은 생명입니다. 배워야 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기 위해서, 이 험한 세상 살아가기 위해서 배워야 합니다. 그 배움의 기회에서 장애인들이 더 이상 차별받지 않도록 이번 장애인 평생교육법이 꼭 연내에 통과될 수 있도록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함께 연내에 이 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신모해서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최영기 한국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협의회 회장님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되게 인상 깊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은데요. 장애인에게 교육은 제대로 보장받지 못했다. 장애인들에게 장애인들이 교육, 교육받아야 되는, 된다는 대상으로 전혀 여겨지지 못했다는 말씀이 좀 마음이 아프게 좀 다가오는 것 같고요. 장애인 평생교육법이 연내에 꼭 제정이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강조해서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저희가 또 구호를 한 번 더 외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에게 교육은 생명이다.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하라. 장애인에게 교육은 권리이다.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하라. 네, 이제 세 번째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국 장애인 부모연대 그 김수정 서울지부장님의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전국장애인부모연대 서울지부장 김수정입니다. 저는 비장애인입니다. 저는 살면서 학교에 다니면서 한 번도 배움의 권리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에게는 배움은 권리가 아닌 오히려 의무고, 장애 아이를 낳고 학교를 다니는 동안 저의 우리 아이와 저의 학교 다니는 그 시기는 교육권 투쟁의 시기였습니다. 장애인은 낳는 순간부터, 학교 다니는 순간부터 배우, 배움에 배제되고 차별되고 늘 부모가 같이 싸우고 그런 투쟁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뉴스에 나오더군요. 어린이집에서 또 장애아동이 학대받고 매맞고 그런 학대의 현장 아직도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나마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더 이상 또 갈 곳이 없습니다. 갈 곳이 없어서 다시 집으로 들어갑니다. 집에서 방치되고 소외되고 배제되는 그런 장애인의 삶으로 다시 돌아, 돌아갑니다. 저는 우리 아이를 키우면서 늘 왜, 왜, 왜라는 질문을 갖고 살았습니다. 왜 이 아이는 학교에 가기 이렇게 힘든가? 왜 장애 아이는 갈 곳을 만들기 위해서 부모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싸워야 되는가? 왜 우리 아이들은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할 수 없는가? 왜 지역사회에서 살 수 없고 시설에 가야 하는가? 이런 질문을 끝없이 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어떻게라는, 어떻게라는 제 질문을 제게 늘 던지며 그러고 지내왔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배제되고 차별받는 이 아이의 삶을 어떻게 할 것인가? 장애인들의 삶을 어떻게 할 것인가? 거기에 제 스스로 찾아낸 질문은, 대답은 투쟁이었습니다. 늘 투쟁하는, 투쟁하여 장애인의 권리를 안 들려요? <laughs> 기자회견으로, 길거리 투쟁으로 장애인의 삶을 권리를 주지 않으니 국가가 보장해주지 않고 국회, 국회가 만들어주지 않으니 우리의 힘으로 찾아야 되겠다. 그런 투쟁의 결론이 이르렀습니다. 오늘 의원님이 다행히 평생교육법을 발의해 주셨습니다. 너무나 환영하고 감사하고 이 법안이 꼭 통과될 수 있기를 간곡히 국회의원들께 그 역할을 하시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네, 그 김수정 전국장애인 부모연대 서울지부장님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그 장애인 부모로 살아오시면서 그 경험하셨던 교육에 관련된 그 교육의 차별에 대해서 많이 좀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고요. 그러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학령기 차별에도 불구하고 장애인 평생교육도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는 현실에 대해서 좀 아, 말씀을 해주셨고, 장애인 평생교육법이 꼭 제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좀 저희가 구호를 저희가 좀 많이 외치는 것 같긴 한데요. 좀 힘차게 외치면서 이제 마지막 발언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에게 교육은 생명이다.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하라. 장애인에게 교육은 권리이다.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하라.
네, 이제 마지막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장애인 차별, 차별철폐연대 상임 공동대표님이시자 전국장애인 야학협의회 대표이신 박경석 대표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금방 소개받은 박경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십일 번째 맞는 장애인의 날입니다. 장애인 날은 팔십일 년도에 처음 시작을 했어요. 에, 그 유래를 보면 에, 한국불구자협회라는 곳이 있는데 한국불구자협회의 총회날, 그날을 재활의 날이라고 이렇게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게 천구백칠십이 년도인데요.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전두환 군사독재가 복지국가 건설이라는 미명 아래 이 장애자의 날을 정했습니다. 그 출발은 사월 이십일입니다. 바로 한 장애인 단체 불구자협회의 총회날을 전두환 군사독재가 이 시와 동정의 차원에서 특히 복지국가 건설이라는 미명 아래 만들어지고 시작된 게 부끄러운 장애자의 날의 시작이고요. 그리고 구십 년도에 장애인 복지법이 만들어지면서 장애인 날로 해서 지금 사십일 년째 우리는 이 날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유경호 의원님께서 장애인 평생교육법을 발의를 했는데요. 이 또한 저는 매우 역사적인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급하게 조금 의원님께서 급하게 사 일의 검토 기간이지만은 이렇게 사월 이십일을 맞춘 거는 이제 부끄러운 수치스러운 사십일 년의 장애인들의 역사를 좀 떨쳐버리고 이제 교육에서 특히 평생교육에서 이것이 권리로 인정되는 이런 날의 기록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이후 더 시간이 지나서 우리의 장애인들의 역사는 이 날을 기억하게 될 겁니다. 더 이상 교육도 권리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장애인 평생교육도 바로 권리라는 것들을 오늘 이 법안에 담았습니다. 제삼 조에 보면요. 장애인 평생교육권이라는 이야기를 명확하게 이야기했고 이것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명확하게 책임져야 될 문제다라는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사월 이십일 날 부끄러웠던 수치스러웠던 불구자로 규명되고 그 불구자협회에서 총회날 장애자 날을 만들었던 이 부끄러운 역사를 오늘 이십일 년도에 좀 떨쳐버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바로 이 날입니다.
이제 오늘 이날 시작해서 정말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지역사회 통합과 참여를 이룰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토대가 저는 교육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학령기 교육을 넘어서 이 지역사회에서 살아가는 장애 성인들 평생교육까지 이 권리가 확장되는 날로 기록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날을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사월 이십일입니다. 시와 동정의 날이 아니라 권리의 날로 기록하고 그리고 이것을 만들어갈 사월 이십일 장애인 평생교육법이 드디어 발의됐습니다. 교육부 장관님도 이 취지에 동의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이외의 모든 제도권 정당이 이 법안에 대해서 발의에 동의했습니다. 물론 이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 평생교육법이 있는데 왜 따로 장애인교육법을 만들, 장애인평생교육법을 만드느냐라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이해합니다. 통합해야 됩니다. 바로 그 사회적 통합과 참여를 위해서 지금까지 아무것도 보장해주지 않았던 평생교육법의 내용이 아니라 장애인들, 특히 중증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함께 평생교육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참여를 할 수 있는 이러한 강력한 법안이 되어서 이것을 가지고 통합할 수 있는, 지역사회 통합할 수 있는 길이 만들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함께 이 법안 연내 통과를 위해서 힘차게 만들어, 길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전국장애인 차별철폐연대 그리고 전국장애인 야학협의회 대표이신 박경서 대표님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그 말씀하신 대로 오늘이 그 사월 이십일 사십일 주년을 맞는 장애인의 날인데요. 이거에 지금 진보적 장애인 운동이 장애인을 시혜와 동정의 대상이 아닌 그 권리의 주체로서, 인권의 주체로서 네, 주장해왔다고 강하게 말씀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이런 날에 어쨌든 장애인 평생교육법이 제정된 게 굉장히 뜻깊다는 말씀을 좀 해주셨던 것 같고요. 그 말씀하신 대로 그 장애인의 권리에 관련된 법률이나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천구백칠십칠 년에 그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좀
아, 당부 말씀을 좀 하시, 네, 알겠습니다. 마이크를 좀 드리면 될까요?
마치기 직, 마치기 직전에.
아, 마치기 직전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 여러 가지 법안이 있었는데요. 구십, 그 천구백칠십칠 년에 그 특수교육진흥법이 있었고, 이천칠 년에 장애인의 그 의무교육과 평생교육을 보장하기 위해서 장애인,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이 제정이 됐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대로 이천이십일 년에 장애인 평생교육법이 시대적인 흐름이고 꼭 필요한 법안인 것 같습니다. 이거의 제정에 큰 힘을 좀 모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마지막 당부 발언으로 그 유기영 의원님의 좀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어, 대표 발의한 의원으로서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오십 명 가까운 의원님들이 발의했으면, 그리고 그동안 발의를 위해서 장애인 단체가 이렇게 노력을 했으면 국회가 순조롭게 법안을 제정했으면 아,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이천칠 년 장애인 특수교육법을 제가 국회 교육위원회에서 통과시킬 때도 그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제가 당시 여당 교육위 간사였고, 아, 그랬지만 정부에서도 예산이 너무 많이 든다는 이유로 받아들이지 않았었습니다. 그게 가능했던 것은 장애인 부모연대를 비롯한 장애인 단체들의 지속적인 노력으로 마침내 여당 야당에서 그 법을 수용해서 예산 한꺼번에 다 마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때도 순차적으로 연차적으로 예산을 확보하는 방법으로 합의해서 통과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는 교육위원장으로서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야당을 설득하고 견해가 다른 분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는데, 그 기본 원동력은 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장애인 단체에서 계속 좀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어, 야당을 설득하고 하는 것은 뭐 우리 의원들의 힘만으로는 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인들께서도 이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속 좀 보도해 주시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장애인 아, 평생교육의 실태가 비장애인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그 현실에 대해서도 좀 잘 보도해 주시고, 이 법의 제정 필요성을 아, 장애인 비장애인들에게 널리 알려주실 것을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유, 유기영 교육위원장님 말씀 너무 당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구호 힘차게 외치고 이번 기자회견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에게 교육은 생명이다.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장애인에게 교육은 권리이다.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네. 더 날짜가 더 받으면.